자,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자, 지금 액션캠 여러분들 지금 만약 보신다면 액션캠 밑에다 댓글 다시면은 이제 구매하는 이제 이런 시간이 있어요. 또 실시간으로도 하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우리 회원님, 어, 세팅이 잘 되는지 임뿅뿅 회원님, 충남의 임뿅뿅 회원님 세팅이 잘 된다는 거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지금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앞바퀴 벌써 들려 있어. 힘이 지금 삼 셀이거든요. 어우, 힘이 장난 아니에요. 어우, 변속기. 자, 반대쪽으로도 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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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드리프트 하는 거 보이세요? 오, 지금 서보도 움직이니까, 아, 죄송합니다. 난리 아니에요? 아, 이거 축구샷이에요, 축구샷. 그쵸? 아, 엄청 잘 갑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어, 변속기를 교체하고, 어, 변속기 교체하니까 굉장히 잘 가네요. 어, 좋습니다. <laughs> 예, 죄송합니다. 이제 축구를 옛날에 축구선수의 꿈이 있어가지고 안 되는군요. <laughs> 예, 하여튼 어, 엑스맥스를 그 삼 셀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엄청 힘이 좋습니다. 변속기는 팔 셀로 바꿨고요. 팔 셀 변속기를 교체한 다음에 엄청나게 잘 가는 거 보여드렸습니다. 자, 변속기, 변속기 바뀌었습니다. 교체해가지고 자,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동계통도 볼까요? 구동계통. 자, 구동계통도 보시면은 힘. 오, 구동계통 버티기 튼튼하고요. 우와, 오, 엄청나게 힘이 좋은, 네, 그런 차가 되겠습니다. 힘. 자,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차. 자, 가보겠습니다. 쇼크도 기가 막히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출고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택배 보낼게요. 감사합니다. 즐겁게 주말에 받으시면은 주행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